헉 소리가 나더라고요. 되게 좋더라고요. 잘 찍은 것 같고. 어쨌든지 서울에서 이루어지는 거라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만한 공간을 감독님이 일부러 어, 택하신 것 같아요. 뭐 상암 월드컵 경기장, 되게 복잡한 종로, 동작대교 뭐 이런 알만한 곳들을 다니거든요. 거기마다 컨셉을 이제 자, 잡아가기 시작한 거죠. 지하철 같은 데서도 누군가가 나한테 칼로 위협을 한다면 난 어떻게 할까? 소리 지르면서 싸울 수도 있지만 소란을 일으켜서 약간 웃음도 줄 수 있고, 카트를 타고 도망가는 것도 나오는데 실제로 헌팅 갔을 때 그게 그 자리에 있었었어요. 그럼 저걸 그냥 이용하자, 다른 거 하려고 그러지 말자. 아, 일반인이라면 이 정도는 하겠다. 거기에 좀 선을 맞춘 거죠.
깜짝 놀랐네.
영화처럼 보이지 말자. 그냥 실생활에 내가 당신이 도망간다면 어떻게 하겠느냐. 될 수 있으면 욕심들을 버리고 생활감을 살리려고 많이 노력들을 했어요. 네. 아, 직접 했어요.
어, 파, 파. 어, 발은 일단 끌어갈게요. 아, 여기까지 올라온다고?
저 같은 경우에는 배우 얼굴이 잘 안 나오는데 굳이 배우를 안 시키거든요. 근데 카메라 앵글에 자기 얼굴, 당신 얼굴이 보일 것 같으니 그냥 당신이 하겠다고. 스스로 뭐 하는 장면들이 되게 많았어요. 보면은 이 층, 삼 층에 올라와서 와이어를 타고 막 내려오고 이런 건데 되게 위험한 장면이거든요. 되게 열심히 하셨어요.
너무 즐거워하는 거 아니야?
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 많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